이 제품은 뚜껑이 달린 바운드리스 항의 넓은 입 티타늄 병입니다. 이 제품은 캠핑이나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된 누수 방지 기능을 갖춘 물병으로 400ml에서 750ml까지 다양한 용량이 있어요. 사용자 리뷰를 살펴보면 정말 가벼운 무게와 진짜 티타늄 소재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또 뚜껑이 조금 어설프다는 지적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기능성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죠. 특히 세척 후 사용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사용자들도 있었는데요. 이는 위생관리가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. 결론적으로 이 물병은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다음 야외 활동에 함께하면 좋겠네요. 이 제품은 바운드리스 보야지의 티타늄 더블 레이어 벽 컵입니다. 이 컵은 야외 캠핑이나 하이킹에 딱 맞는 제품으로 용량은 실제로 150에서 160ml 정도인데 가장자리에 부으면 180ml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컵의 큰 장점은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화학물질이 없어서 건강에도 안전하다는 점입니다. 특히 커피나 차를 즐기기에 적합한 디자인으로 작은 빨대와 함께 사용하면 편리합니다. 실용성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이 컵은 캠핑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. 아웃도어 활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야외 캠프 티타늄 이중벽 컵 세트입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많은 리뷰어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특히 경량성과 내구성이 뛰어난 순수 티타늄으로 제작되어서 녹슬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. 이중벽 디자인 덕분에 뜨거운 음료를 담아도 화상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3-in-1 디자인으로 공간 절약에도 기여하죠. 사용 후 보관도 편리해서 캠핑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우수한 품질과 실용성에 만족하고 있으며 야외 활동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